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예, 오늘 월요일 많이 피곤하셨죠? 예, 오늘 또 월요일 시작하는 날이라 이틀 쉬고 월요일날 시작을 하면 다 몸도 마음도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 다녀오느라고 그랬더니 또 피곤한 것도 같이 몰려오고 오늘 아침에 눈뜨기가 정말 싫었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월요일 날도 또 이쁜 아이들 모아 모아 봤어요. 그래서 예쁜 아이들 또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찜하시길 바랍니다. 예, 얼른 영상 준비할게요. 첫 번째예요. 아, 요 아이가 하나가 있어요. 꽃담아이예요. 이런 거 꽃담아이인데 요렇게 앙증맞습니다. 흰색에 다리 3개 이렇게 돼 있고요. 장미 보라색이 3개 이렇게 있고, 요거는 받침인데 요것도 깜찍해요. 작아요. 보라색 받침입니다. 요것도 세트에 3만원이에요. 예, 요거 18.5cm 나옵니다. 접시예요. 접시 길이 여기도 7cm고, 네, 그 다음에는 요런 거 3개. 아유, 귀엽죠? 진짜 앙증맞고 그냥 요렇게 깜찍하고, 요거 하얀색이기 때문에 분홍색이 또 아주 선명하게 예뻐요. 5cm입니다. 요렇게 하면 5.5cm, 우리 내경은 한 4.5 정도 높이에요. 5.5cm 나옵니다. 요렇게 보라색 3개. <laughs> 귀엽죠? 여기도 있습니다. 요 키는 여기 5cm 나오고, 요 아이도 살짝 또 이렇게 또 타원형이에요. 5.5cm에 여기는 4cm입니다. 이렇게 해서 3개 있어요. 이렇게 세트, 이렇게 몽땅, 예, 쟁반까지 합쳐서 꽃담입니다. 이 아이는 꽃담에 3만원 보내드릴게요. 2번이죠. 우리 2번은 꽃담, 예, 복주머니 제일 작은 아이예요. 복주머니에서 제일 작은 아이고, 요거는 9,000원입니다. 9,000원에 이렇게 예쁘게 꽃 코사지까지 다 있어요. 그래서 5개 45,000원 세트. 여기는 7cm, 우리 안에도 6cm 나옵니다. 요렇게 하니까 또 6cm 잡히고, 키도 예, 6.5에서 이렇게 보면 얼마 볼까요? 요렇게 보라 색상 7cm예요. 7cm, 여기도 7cm 나옵니다. 그래서 그 7 곱하기 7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7, 기장도 7. 색상은 요런 5가지죠. 그리고 우리 꽃담 아이들, 그래서 9,000원씩 5개, 45,000원, 2번입니다. 세 번째, 우리 세 번째는 요런 초콜릿 색상 흑유로 만들어진 아이예요. 요렇게 색상을, 요런 색상을 이렇게, 그죠? 덧칠한 아이들입니다. 초콜릿 색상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보라색, 요렇게 똑같죠? 아까는 우리 하얀색이었었죠? 요렇게.
네, 이런 가격 똑같은 보라색으로 볼게요. 그래서 흰색에는 보라가 좀 밝게 나오고 요 흑유색에는 조금 어둡게 이렇게 나옵니다. 짙게 안 나왔죠. 또 이런 모습이에요. 안에 똑같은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생겼다. 걸 비교. 여기처럼 이렇게 똑똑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리 요 이제 추석이 다가오면서 이런 송편 만드는 거 그런 느낌이죠. 요것도 4,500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4,500원이에요. 45,000원. 아이고 깜짝 놀랐네. 7cm, 여기도 6cm에 높이도 7.5 나옵니다. 이렇게 7cm, 또 여기는 7.5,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키장 차이는 있지요. 여기도 7cm, 7.5 나옵니다. 색상은 이렇게 5가지예요. 작은 꽃담분입니다. 요 아이도 9,000원씩 5개 45,000원 드립니다. 네 번째, 이 아이는 곰입니다. 요렇게 요런 사탕 다리에 장미 세 송이씩 다 있어요. 요 아이도 요렇게 이쁘죠. 요거는 5개에 40,000원 드립니다. 여기 8.5cm, 우리 내경이 얼마 나올까? 이렇게 재니까 한 5.5에서 6cm 사이에요. 높이도 8cm 나옵니다. 그쵸? 요런 분홍색 이렇게 3개씩 있습니다. 요것도 이쁘죠? 요렇게 또 꼭꼭 눌러서 해서 위를 살짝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해놓은 아이예요. 이것도 거의 뭐 8에서 8.5 중간 사이즈, 안에도 거의 5.5에서 6cm, 높이는 8cm예요. 이 아이는 곰입니다. 곰이 공방. 이렇게 5가지 컬러 4번이에요. 요거는 얼마? 40,000원. 40,000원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예요. 요 아이도 어디 거냐? 꽃담이죠. 요 아이입니다. 이제 12,000원. 가장 이렇게 또 평범하면서도 핫하게 나가는 아이의 중간 사이즈. 요런 모양의 복주머니에서 9,000원 있고요. 12,000원 있고요. 30,000원 이렇게 있죠. 또 48,000원 이렇게까지 큰 아이까지 있습니다. 층층이 여기 있는 아이고, 여기 12,000원 제일 핫한 아이들. 이것도 가격은 12,000원 5개 60,000원 드려요. 여기도 9cm예요. 내경은 7.5cm, 우리 높이는 9cm 봅니다. 그리고 주물주물 손으로 한 거라 약간씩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죠. 8.5cm, 높이도 8.5, 살짝. 요건 또 보라색, 요건 또 9.5cm 갑니다. 그래서 요거 5개 나란히 해놓으면 참 이쁜데, 요거는 5가지 컬러가 있지만 마음에 또 나는 뭐 분홍색 2개에 얘 2개, 노란색 2개, 보라색 2개, 6개 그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나는 원하는 컬러로 몇 개 몇 개 전부 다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렇게 5개 세트 나왔을 때는 6만원입니다. 12,000원 곱하기 5개. 그래서 이건 5번 6만원 드릴게요. 6번입니다. 우리 6번 또 역시 요거 또 큰 아이죠. 흑유 아이예요. 요거 요런 색상 12,000원. 우리 아까 작은 아이가 이렇게 있었죠. 요거가 9,000원, 요렇게는 12,000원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입구 차이를 보셔도 그죠. 요 아이 조금 큰 거 싶고, 요거는 작은 미니 선인장, 요런 작은 아이들 립토스들 아주 예뻐요. 저 작은 아이에 립토스 이렇게 심었는데 거기에 립토스도 그렇고 코너의 아이들도 그렇고 꽃이 지금 너무 이쁘게 많이 폈습니다. 주황색, 노란색 막 이렇게 피는 거 아주 예뻐요. 네, 요거는 12,000원에 초콜릿 색상. 네, 사이즈 볼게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컬러가 있죠. 요 크기 색상이 있고 흰색이 있고 두 가지 각각 12,000원씩 9cm, 안에도 7.5에서 8cm 나옵니다. 높이도 8.5 정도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디 갔나? 요렇게 그죠? 같은 색상을 보시면 요 있습니다. 요 색상이 있고 요렇게 흰색에 같은 보라색이라도 요 색상이 다르게 표현이 되죠. 예, 요렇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12,000원씩이고 여기도 12,000원 합니다. 그래서 5개를 하니까 6번 합쳐서 6만원 드립니다. 요거는 7번, 8번인데 요렇게요. 요렇게 7번이에요. 여기 핑크색 위에 또 여기는 노란색, 위에가 노란색에 여기 세트입니다. 가격은 2만원, 2만원, 4만원이에요. 4만원에 택비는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택비 안 받습니다. 예, 요거 7번 민공방에서 나온 아이고 위에가 요런 선이에요. 분홍색이고 요렇게 여기는 댕댕이와 여기는 고양이입니다. 그래서 밑에 이렇게 안정감 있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2만원 2개 4만원 드립니다. 8.5cm 안에도 7.5 요렇게도 8.5cm 나옵니다. 또 요 애는 여기도 8.5에 안에 7.5cm, 키는 9.5cm 요렇게 두 아이 있고 9cm예요. 여기 이제 노란색이죠. 노란색이고 요렇게 예쁜 꽃들로 표현이 됐고 보석은 다 박혀 있습니다. 높이 9cm고요. 여기도 8.5에 내경은 7.5cm 나옵니다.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꼭꼭 집으시면 될 것 같아요. 7번이에요. 2만원, 2만원, 4만원 드리고 8번도 2개 4만원 드리면서 택비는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9번, 10번이에요. 9번은 요렇게 요런 꽃 멍멍이들만 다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요런 전이 파란색이고 9번이고요. 자전거 두 개 있어요. 요거는 10번입니다. 요것도 아이들 요런 아이들 진짜 선인장 딱 좋죠. 오배사라든가 우리 돌기 그 뭐죠? <laughs> 남봉옥 요런 거 저도 아직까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좀 한가해지면 하려고, 예, 이런 모습. 요거 2만원, 2만원, 4만원이에요. 그래서 두 개씩 4만원씩 보내드리고, 사이즈요 8.5cm, 안에도 거의 7에서 7.5 나오고, 높이는 또 가까우면 잘 안 보이죠? 9cm예요. 여기도 9cm, 9cm, 여기 조금 작구나. 9cm가 살짝 안 되는, 예, 8.5, 안에도 7cm 넉넉하고요. 여기도 8.5에서 9cm 요거 됩니다. 요거는 9cm죠. 예, 요 모습이에요. 8.5cm에 이렇게 자전거 있습니다. 우리 자전거들 좋아하시고 우리 댕댕이들도 좋아하시고, 그래서 9번 요 아이들 4만원, 10번도 두 개 4만원씩 보내드립니다. 11번입니다. 우리 고양이들인데 땡땡이 풍선, 이렇게 풍선으로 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 다 보석이 있어요. 이런 모습에 살짝 연두색입니다. 이런 모습 사각형. 여기는 분홍색이 돌면서 여기는 또 이렇게 색상이 살구빛도 살짝 도는 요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 포인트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죠? 이거는 가격이 28,000원 요 아이예요. 민공방 아이고 28,000원, 56,000원이죠. 그냥 56,000원은 제가 6,000원 뗄게요. 떼서 우수리를 한번 떼보고 갑니다. 여기 11.5cm, 11.5에 우리 내경 사이즈가 10.5가 꽉 찹니다. 여기도 11.5cm 나오죠. 우리 키는 네, 12cm가 넘는 12.5까지 볼 수 있어요. 12cm 살짝 넘습니다. 여기도 12.5. 그래서 요건 11번이에요. 돌아가면서 뒷모습 요런 아이고, 여기 앞에가 요렇게 살짝 옆에도 하나씩 풍선 우리 땡땡이들이 있네요. 요 모습이에요. 이것도 이쁘죠? 그래서 요렇게 두 개가 예, 28,000원, 28,000원 합쳐서 56,000원인데 6,000원은 그냥 엿사 먹을게요. 11번 5만원 드립니다. 12번이에요. 요거는 꽃병하고 자전거입니다. 요렇게 요것도 진짜 국화가 가을에 이제 국화 있죠? 국화꽃 같아요. 여기는 장미 이파리가 이파리 <laughs> 네, 이파리 그래서 사투리죠. 이파리. 네, 요거는 장미예요. 여기는 국화잎입니다. 그죠? 완전히 다른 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또 사각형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28,000원이고, 여기에도 이렇게 꽃바구니에 자전거 타실 수 있나요? 저는 운전을 하는데 자전거를 못 탄답니다.
예, 자전거를 타면 도로가 좁아요. 차는 빠져나가겠는데 자전거가 전 타니까 못 빠져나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져서. 예, 사이즈가 이것도 거의 12cm에 가깝습니다. 안에도 뭐 10에서 10.5 나오죠. 여기도 12cm가 넉넉하고 여기도 11.5로 볼게요. 네, 여기도 11.5cm 노란색에 여기도 11.5cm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 산뜻하죠? 국화꽃도 있고 장미꽃도 있고 여기도 앞에 자전거에 꽃 한 바구니가 달려 있습니다. 12번이에요. 28,000원 두 개 5만원 드립니다. 13번째, 아유 이쁘죠? 꽃 그림 우리 이렇게 이뻐요. 꽃이에요. 요 우리 작약꽃 같다 그랬고 여기는 해바라기가 또 포인트 돼 있고 요런 아이인데 리본까지 아주 예쁩니다. 모습 또 이렇게 28,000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또 사이즈 거의 비슷하죠. 그죠? 11.7cm. 우리 안에도 10에서 10.5 사이즈 12cm. 이렇게 보면 요건 12cm가 살짝 안 되네요. 여기 바닥이 그럴 수 있습니다. 여기도 11.57 정도 이 모습이죠. 아우 예뻐요. 굉장히 예쁩니다. 우리 여기다 예쁘게 가을 지금부터 분갈이 해 놓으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13번입니다. 역시 얘도 56,000원, 6,000원 떼어낸 가격 5만원 13번입니다. 14번, 15번이에요. 14번, 15번. 요렇게 분홍색 롱분 하나, 요 창분 하나, 여기도 롱분 하나, 창분 하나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요건 14번은 요런 핑크예요. 꽃도 있고 나비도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14번으로 22,000원, 28,000원 딱 5만원 세트 10.5. 요 우리 내경 들어가면 여기서 되나요? 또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도 8cm 내경 사이즈, 여기도 15가 살짝 넘어요. 여기도 12cm입니다. 높이도 12cm 나오는 요 아이예요. 요런 모습들. <gasps> 요거 15번 너무 이쁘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뻐요. 아이고 진짜, 진짜 이쁘죠? 12cm. 우리 안에 10에서 10.5, 12. 여기도 15cm, 폭은 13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네, 우수리가 없어요. 떼기가. 14번 22,000원, 28,000원 합쳐서 세트 14번 5만원, 15번도 요런 세트 구성 5만원 드립니다.
16번, 17번이에요. 16번은 이렇게 롱분에 자전거 두 개가 있고요. 17번은 분홍색, 노란색에 이렇게 얌전한 꽃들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요거 두 개에 4만원 드려요. 10cm. 우리 안에 8cm 보시고요. 요것도 15.5cm 나옵니다. 요건 조금 작죠? 15cm. 요것도 15에 요것도 15cm예요. 사이즈 입구는 10cm, 여기도 10cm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전거 두 개 해서 두 개, 두 개 4만원. 17번도 이렇게 두 개 해서 4만원. 이쁘시죠? 여러분들 롱분들 한번 더 챙겨보세요. 각각 16, 17, 4만원씩 보내드립니다. 네, 중간 사이즈 우리 롱분들이에요. 중간 사이즈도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요 아이 꽃이 있는 아이가 18번, 여기 이제 커피색 블랙으로 볼게요. 요거 19번, 요 아이는 20번입니다. 그래서 요 사이즈 하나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커요. 입구도 이렇습니다. 밑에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꽤 커다란, 이렇게 딱 잡았을 때 큼지막하시죠? 이 아이인데 이제 사이즈를 보면 또 이렇게 볼게요. 16cm, 뭐 16, 이렇게 우리 내경 사이즈가 한 12 정도, 11.5에서 12 정도 돼요. 요 가격 보이시죠? 여기도 사이즈 17 정도 됩니다. 우리 높이 18.5cm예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화사한 꽃도 있고, 요거는 또 유리병 속에 우리 코스모스 같은 아이를 이렇게 뭐 어구 무당벌레도 있네요. 벌레가 있죠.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뒷모습에 이렇게. 네, 요거는 이제 하나, 요 색상이 요런 색상, 거의 블랙에 가까운 색상, 여기 한 점 있습니다. 16.5, 우리 안에 12cm 볼게요. 프릴로 해서 제켜서 이렇게 제켜서 입구를 넓게 만드는 거. 여기도 거의 18.5cm 나옵니다. 요거예요. 20번이에요. 요거 조금 더 고상한 색상, 요런 꽃들. 요것도 20번입니다. 20번이고 여기 있어요. 16cm에 안에도 11 정도 됩니다. 가격은 55,000원이에요. 근데 요거 오늘 딱 어떻게 드리느냐, 18번 요거 5만원, 19번 5만원, 20번 55,000원씩 깎아드렸어요. 그래서 3개 요런 롱분들 또 우리 에어니엄 한번 더 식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18, 19, 20 각각 5만원씩 드립니다. 22일 월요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우리 마지막에 롱분도 있고 하니까 또 예쁜 아이들, 작은 아이에서 큰 아이까지 골고루 있습니다. 예쁜 아이들 찜하시고요. <laughs> 예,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내일 화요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